자, 오늘, 자, 오늘은 이차 방정식 나가볼 건데, 그 전에 저번에 복소수 그 마지막 삼 번 문제부터 풀고 가보자. 자, 이거 Z가 일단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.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, 사실 Z는 I예요. 맞잖아. 여기다가 I 곱하면은 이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I를 곱하면은 분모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사실 Z는, Z는 I다. 알겠지? 자, 그러면은 오메가 일이 뭐가 되냐면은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가 되니까 오메가 일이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, 오메가 이는 그럼 뭐가 됩니까? 일 플러스 i에 지금 이거는 일 마이너스 i고 분자는 지금 i의 루트 삼 플러스 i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, 어떻게 되죠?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아이가 되죠. 자, 우리가 아직 오메가의 성질을 배우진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계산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이 오메가라는 거는, 자, 봐봐. 자, 그럼 이거에 또 n제곱을 하라는 거니까 이것도 주기성 발견하는 거지. 자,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오메가 일을 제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i가 나오고 그래서 오메가 일의 팔 제곱이 일이니까 오메가 일은 주기가 몇이다? 팔이다. 오메가 이는 봐봐. 오메가 이를 세제곱을 하면은 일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게 삼차 방정식의 허근에서 배우는 오메가인데 이거는 좀 그때 가서 설명을 하고, 자, 어쨌든 지금 오메가 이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아이인데 뭐 간단하게 증명을 하면은 이 오메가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아이잖아. 그러니까 이 오메가 이 플러스 일이 루트 삼아이. 그래서 이거를 제곱해서 정리해주면은 오메가 이 제곱 플러스 오메가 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양변에 오메가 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오메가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니까 오메가 이의 세제곱은 일이 되죠. 이렇게 증명하는 거고, 그리고 삼차 방정식 그냥 곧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정식 가서 한 번 더 다룰 거야. 그래서 오메가 이의 세제곱이 일이 되니까 그러니까 오메가 이 오메가 이는 이게 지금 주기가 삼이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 오메가 일의 n제곱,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될 때? 일이 될 때 그 이제 그 두 두 값이 같아지는 거지. 따라서 이거는 삼이 이건 삼이잖아, 주기가. 이거는 팔이잖아. 그러니까 n이 얼마일 때? 이십사일 때. 사십팔, 칠십이, 구십육일 때 이게 같아진다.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
자, 이차 방정식 할 건데, 자, 이차 방정식은 이제 공통수학 일에서는 이차 함수랑 연관돼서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 이차 방정식 플러스 이차 함수야. 그리고 이 파트는 공통수학 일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고 가장 어려운 문제를 출제하는, 그러니까 가장 고난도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파트가 이 파트라서 이 파트는 한 세 시간, 한 세 번 정도 할 것 같아, 이 파트는. 자, 근데 오늘은 이차 함수를 개입시키지 않고 이차 방정식만을 다룰 거야. 자, 개념은 간단하게 세 개만 설명할 건데 첫 번째로 판별식 다 알죠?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부호에 따라서 근이 두 개냐? 그러니까 두 실근이냐? 두 실근이냐? 중근이냐? 아니면 두 허근이냐? 그래서 원래는 중학교에서는 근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제 고등과정 올라오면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 다 알죠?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알파 베타는 a분의 c. 자, 그리고 켤레근 이거 알죠? 자, 계수가 유리수일 때, 계수가 유리수일 때 m 플러스 루트 n이 근이면은 m 마이너스 루트 n도 근이다. 계수가 실수일 때 a 플러스 bi가 근이면 a 마이너스 bi도 근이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뭐야 이거? 그러니까 x 세제곱은 일의 허근, 아 이거 잘못 써졌네. x 세제곱은 일의 허근 오메가. 그러니까 원래는 고차 방정식에서 해야 되는데 이걸 어쩔 수 없이 지금 좀 다뤄야 될 것 같아서 다루는 거야. 자, x 세제곱 빼기 일은 영이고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다. 이거 두 개만 기억해 두면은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일 번을 보자. 자, 일 번부터 좀 굉장히 살벌하죠? 자, 알파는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십일 아이고 베타는 이거일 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식 에프엑스가 F 뭐 이 값이 이거, F 뭐 이 값이 이거일 때 방정식 에프 이천이십이 빼기 십삼 엑스 이퀄 영의 두 근의 합을 구해봐라라고 했는데, 자, 먼저 잠깐 한번 풀어보세요. 자, 풀어봤지? 자, 이거 저 일단 딱 보기에도 뭔가 풀기 싫게 생겼잖아. 근데 그래도 이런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.
자, 언제나 뭘 키고 문제를 풀라고? 내비게이션을 키고 문제를 풀라고. 자, 그리고 알파랑 베타가 지금 무슨 관계야? 켤레 복소수 관계잖아. 이게 알아요? 아, 맞니? 그럼 켤레 복소수면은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떠올려야지. 자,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고? 삼이고 알파 베타는 계산하면은 사분의 구 플러스 십일이니까 오가 나오겠죠. 자, 그럼 알파 베타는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오 이퀄 영의 두 근이다. 자, 그럼 이건 알겠어. 근데 우리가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할 거야? 이 식이 너무 복잡하잖아. 갑자기 알파 세제곱 구하라 뭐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자, 이 속으로 한번 잘 생각해봐. 아, 그냥 속으로 한번 따라해봐. 차수 낮추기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봐봐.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플러스 오가 영이잖아. 그럼 알파 제곱은 뭐가 돼? 삼 알파 마이너스 오가 되죠. 그럼 우리는 알파 제곱, 그러니까 알파에 대한 이 고차식을 알파에 대한 일차식까지 차수를 낮출 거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자, 그러면은 자, 요 안에 있는 식을 한번 알파에 대한 일차식으로 바꿔보자 이 얘기야. 그럼 봐봐. 삼분의 일로 묶으면은 알파 세제곱 빼기 사 알파 제곱 플러스 오 알파 플러스 칠이 되잖아. 자, 근데 알파 세제곱은 뭐가 돼? 그렇죠. 알파 제곱 곱하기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지. 자, 근데 알파 제곱이 뭐야? 삼 알파 빼기 오잖아. 삼 알파 마이너스 오 알파. 그러면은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. 다시 알파 제곱에다가 요걸 대입해. 그러면은 구 알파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 알파니까 사 알파 마이너스 십오가 되네. 그러면은 넣어보자. 삼분의 일에 사 알파 마이너스 십오 그리고 사 알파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알파 플러스 이십 플러스 오 알파 플러스 칠. 그럼 삼분의 일에 계산하면은 십이 마이너스 삼 알파. 그러면 사 마이너스 알파가 되네. 맞아? 그러니까 요 식이 뭐라고? 사 마이너스 알파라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F 사 마이너스 알파가 육 베타 빼기 알파분의 십이잖아. 자, 분수는 이 바꿔줘야 돼. 자, 알파 베타가 오지. 그럼 알파분의 일은 얼마야?
알파분의 오가 베타잖아. 그럼 알파분의 십은 뭐야? 이 베타죠. 그럼 이걸 계산하면은 사 베타가 되고, 자, 근데 우리는 이 안에 있는 문자를 통일해야죠. 베타가 뭐니까? 삼 빼기 알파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알파. 그러면 같은 논리로 대칭형이잖아, 대칭형. 에프 사 빼기 베타는 얼마? 그렇죠. 십이 마이너스 사 베타. 자, 그러면은 에프 사 마이너스 x equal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의 두 근이 뭐인 거야? 알파랑 베타인 거야. 자, 이거는 지금 뭐야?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이죠. 맞아? 그러면은 에프 사 마이너스 x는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. 그럼 이 식은 뭐가 돼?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칠이 돼. 자, 근데 우리는 에프엑스를 원하잖아. 에프엑스는 x 대신에 뭘 넣으면 돼? 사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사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칠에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칠. 자, 이걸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이렇게 나와. 자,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잖아. 맞아? 그럼 에프엑스 equal 영의 두 근을 피큐라고 해보자. 그러면은 에프 이천이십이 마이너스 십삼 엑스 equal 영의 두 근은 요 값이 p가 되면 되고 요 값이 q가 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x는 얼마? 그렇죠. 두 근은 십삼분의 이천이십이 마이너스 p, 십삼분의 이천이십이 마이너스 q가 되겠죠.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냐면은 십삼분의 사천사십사에서 p 플러스 q를 빼면 되잖아. 근데 p 플러스 q가 얼마야? 일이잖아, 일. 그러니까 십삼분의 사천사십삼. 놀랍게도 약분이 돼. 삼백십일. 자, 그럼 결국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뭐였어? 그렇죠. 알파, 베타를 보고 이렇게 바꿔서 이 삼 차식, 복잡한 삼 차식을 일 차식으로 바꾸는 것. 그게 중요한 거였죠. 자, 그럼 이 번을 가자. 이 번은 x에 대한 방정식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삼 피 마이너스 큐엑스 플러스 p 플러스 p 마이너스 삼이 p제곱 플러스 일에 모든 실근의 합은 q제곱 빼기 삼, 곱은 영이고 가장 큰 실근과 가장 작은 실근의 차이가 정수일 때 p 곱하기 q를 구해봐라. 이게 문제야. 자, 마찬가지로 풀 시간 줄 테니까 잠깐 풀어보시고. 자, 다 풀어봤죠? 그러면은 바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자, 지금 이게 절대값이잖아. 맞아? 그럼 절대값이면은 이 클 때 작을 때를 나눠야 돼. 이거를 풀면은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피 마이너스 qx 플러스 p 마이너스 삼이 p제곱 플러스 일이 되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다 알죠? 그러니까 절대값 a랑 그러니까 절대 그러니까 절대값 x equal a 이거를 풀면은 x equal a거나 마이너스 a잖아. 똑같은 논리로. 그래서 두 방정식을 풀어서 정리해보면은 x제곱 플러스 삼 피 마이너스 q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사가 영이고 아, 이거나 x제곱 플러스 삼 피 마이너스 qx 플러스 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. 자, 뭐부터 해야 될까? 그렇죠. 지금 곱이 영이라고 나와 있다는 거는 실근 중에 뭐가 있다는 거야? 영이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실근 중에 영이 있어야 돼. 그러면은 여기다가 영을 넣어보자. 그러면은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사는 영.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p가 허수가 나와, 허수. 그러니까 p가 지금 이게 허수가 나오니까 근데 p는 지금 실수라고 아, 안 써놨네. 어, 피큐는 실수야. 이건 미안해. 자, 그러면은 p가 지금 허수니까 돼, 안 돼? 안 돼. 그럼 여기에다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이 값이 뭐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되죠. 그럼 p는 얼마냐? 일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첫 번째로 p가 일이면은 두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qx 마이너스 사는 영, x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qx는 영. 자, 그러면은 이게 두 실근, 그러니까 이게 두 방정식이 모두 다 두 실근을 갖잖아. 그러니까 모든 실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를 써주면 돼. 그래서 q 마이너스 삼, q 마이너스 삼, 이 큐 마이너스 육이 q제곱 마이너스 삼, q제곱 마이너스 이 큐 플러스 삼은 영인데 이것도 q가 허수가 나오니까 돼, 안 돼? 안 돼. 따라서 p는 얼마? 마이너스 이.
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 나와. 그러면 모든 실근의 합은 얼마? 그렇죠. 이 큐 플러스 십이인데 이게 q제곱 빼기 삼이잖아. 따라서 q는 얼마가 나오냐면은 q는 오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와. 자, 그럼 이, 이게 또 경우가 두 가지가 나와. 자, 그런데 q가 오일 때는 가장 큰 실근과 가장 작은 실근의 차이가 정수가 안 나와. 그러니까 안 되고 q가 마이너스 삼이면은 정수가 나와요. 그래서 q는 마이너스 삼이야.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여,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 대입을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답은 얼마? 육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뭐였죠? 이거를 두 개로 풀어 쓸 수 있느냐. 그리고 곱이 영인 거를 먼저 활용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이 합을 활용, 그 다음은 합을 활용해야 되고, 마지막 검토로 이걸 활용해야겠죠. 자, 삼 번은 그냥 간단한 판별 문제야. 이거는 그냥 찍어 둘 테니까 어, 한번 풀어보고 다 이제 내일 올라오는 거를 잘 보면 되겠죠.